이게 동영상을 좀 찾아보니까 아시는 분은 있을 텐데 옛날 게임이긴 한데 녹스라고 있어요. 녹스. 근데 녹스 느낌도 나고 약간 뭐 디아블로 느낌도 나긴 하네요. 약간 캐주얼 느낌에. 일단 봅시다. 포인트 찍는 게 있긴 있네요. 힘, 민첩, 활력, 마법. 펫도 뭐 있나? 펫 인벤토리, 반지, 귀걸이, 목걸이를 착용해서 키울 수가 있고, 주문체, 요건 마법인가 보구나. 야, 이런 거 보면은 디아블로가 또 대단한 거야. 그러니까 요런 틀이 이제 거의 디아블로에서 나왔으니까. 이거는 뭐 퀘스트 이게 그게 없나 본데, 뭐 이렇게 이게 퀘스트, 이게 퀘스트가 보관함? 퀘스트 안내를 안 해주나? 던전. 약간 캐주얼 느낌, 녹스 뭐 디아 느낌인데, 오, 이거 꽤 웃긴다 이거. 내가 잡을 수가 있는 거야 이거? 오, 잡을 수 있네 이거. 그렇지, 요런 항아리를 좀 깨야지. G. 응? 얘 같은데? 아, 뭐야?
악명이 높아졌습니다.
오, 야, 뭐 먹었다.
퀘스트를 완료했습니다.
오, 야, 이거 두루마리. 아, 뭔가 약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요건 멀티가 안 되나? 그렇지, 여기다.
일단 스팀에서 반응은 괜찮으니까 뭔가 좀 한 방이 있지 않을까? 잠깐만, 이 퀘스트 한 거야 뭐야? 하나 완료했네. 마나의 샘.
몸이 상쾌해졌습니다.
잠깐만, 나가 뭐 잡아야 돼? 부정한 브레인, 바이터. 아니, 아까 다른 거 잡을 때는 타격감이 있더만 이거 왜 없냐? 어? 오, 예, 됐다, 됐다. 4에서 10. 그렇지, 그렇지. 아, 식별도 스크롤 있어야 돼?
아무도 따라올 수 없는 저렴한 물건을 준비했어요.
오, 야, 이거 잠깐만. 있어봐봐. 오, 공속 1%. 오, 좋다, 좋다.
당신의 구미가 당길 만한 특별한 걸 갖고 있어요.
야, 이건 뭐야? 야, 이거 못 사냐?
돈이 부족합니다.
아, 나 150원밖에 없어? 아, 이거 다 2,000원짜리. 아, 요런 거는, 아, 비싸네, 이거. 야, 이거 너무 비싼데? 아, 이거 안 된다, 이거. 하기는 쪼렙이니까. 자, 망토. 오, 이거 룩도 바뀌네요. 씨. 있을 건 다 있어.
오, 야, 야, 여기 있다. 찾았다. 일단은 얘랑 G 좀. 어? 잠깐만, 잠깐만.
새로운 스킬을 습득했습니다.
다른 애를.
퀘스트를 완료했습니다.
오케이. 하나 완료했어. <gasps> 야, 야, 야. 힘 55 필요하잖아. 아, 이거 멀었네, 이거. <gasps> 잠깐만, 이거 스킬. 그렇지. 검으로 가야 되는데? 검 스킬. 아, 이거 레벨 더 올려야 되네. 잠깐만 있어봐봐. 이건 뭐야? 바이터? 일단 가보면 뭔가 좀 나오지 않을까? 나에게는 파란색 포탈이 있으니까. 그래도 아이템 먹으니까 좀 재밌다. <laughs> 이게 좀 생각보다 동영상 봤을 때는 좀 괜찮았는데 막상 이제 접속으로 하니까 좀 느낌이 좀 쎄했는데 하다 보니까 요런 약간 옛날 그래픽 좀 이게 좀 나쁘지 않아 이거. 자, 일단 길 찾기가 빡세.
스텝 주문을 완료하지 못했습니다.
저건 또 뭐야? 약간 좀 빛나는 게 있는데?
스태미나가 낮습니다.
오, 내려가? 야, 야, 있을 건 다 있어 이거. 운명의 조각.
운명에 도전하시겠... 운명은 당신의 편입니다.
이거는 보석인가? 속해. 이거 뭐 디아블로 조금이라도 해본 사람들은 금방 하겠구만. 이건 뭐야? 풍뎅이, 딱정벌레.
잠깐만, 55랬지? 아, 이거 힘이 딸리네. 였으면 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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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쎄. 잠깐만. 단도도 거만이야. 2, 7. 그렇지. 아, 이거 빨라진 거야? 안 빨라진 뭐야, 이거?
경험치와 스킬을 획득했습니다.
3 됐다. 잠깐만. 빗맞음이 있어. 이것도 약간 명중이 있나? 아, 레벨 하나만 더 까면 되겠다. 그렇지? 아까 레벨업을 했는데 약간 스킬을 얘기했는데 일단 가. 오, 야, 이거 야, 확실히 레벨업 하니까 좀 느낌이 오네. 왜? 힘 18, 민첩 20. 그렇지. 야, 끝났다, 끝났어. 이거 봐봐. 그렇지. 이거야, 이거. 정기성은 또 뭐야, 이거. 저 막 퀘스트 아직 못 깼지? 오, 야, 뭐 계속 나온다, 이거. 아, 저 퀘스트 하나만 깨고 딱 집에 가면 딱인데.
어? 야야. 레어 나왔어. 있어 봐봐. 그렇지. <clears throat> 어? 이건가? 이게 퀘스트를 보면은 뭐라 돼 있냐면은 레벨 3에서 바이터를 찾으라고. 그러니까 내가 레벨 3이 돼서 이제 찾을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것 같긴 해요.
가방이 가득 찼습니다.
아, 그렇지. 오, 이거 좋다.
펫의 스킬이 증가했습니다.
뭐라고 했어? 스킬이 뭐? 창 버리자. 이거 맞는 것 같은데 내 생각에. 레벨 3이니까.
당신은 강해졌습니다.
아, 썩은 망토. 여기가 아닌가? 아, 여기 다 길이 좀 <clears throat> 하나로 되어 있네. 일로 가. 아, 요거 하나만 딱 하면 깔끔한데.
일단 잡아볼까? 야, 안 박혀.
함정이 작동했습니다.
오케이, 됐어.
경험치와 스킬을 획득했습니다.
그렇지. 됐어, 됐어. 어디 갔어? 이거. 야, 아, 데미지가 세긴 한데 이게 안 박힌다. 오,
함정을 건드렸습니다.
잘 만들었어. 어? 아, 낚시도 있어? 야, 뭐 있을 건 다 있네, 이거. 일단 마을 가보자. 이거 한 30분 했나? 요건 게임이 약간 좀 아쉽긴 하다. 싱글 느낌이긴 한데 그래도 멀티로 사람이랑 하면은 좀 괜찮을 텐데 이게 지금 멀티가 내 생각에는 안 되는 것 같은데 뭐 잘 모르겠어. 약간 디아블로의 시스템이 다 갖고 있긴 해요. 있을 건 다 있어. 나쁘지 않다. 그리고 예전에 오픈했던 게임이라고 설명이 있는데 그래도 사양도 많이 안 타는 것 같고, 지금 스팀 평가가 긍정적이거든요. 보통 요런 거는 외국 사람들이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우리나라 사람보다는 외국 사람들이 요런 거 이제 한번 돈 결제하고 이제 무한으로 할 수 있게, 요런 거는 이제 외국 사람들이 선호하는 그런 게임이다. 여기도 있네. 예, 상인. 소켓 있는 것도 있고. 아, 이게 낚싯대구나. 아까 낚시하라는 거. 이거 갈아 끼게 되는 거야? 갖고 있으면 되나?
여하튼 가격이 25,000원이긴 한데 잘 고민해 보시고 구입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, 이게 지금 스팀에서 평가가 긍정적이긴 한데 다 외국 평가예요. 외국 평가. 그러니까 12일에 오픈하긴 했는데 아직 발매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런지 모르겠는데 한국 사람들 평가 리뷰가 일단 안 보이긴 해요. 잘 고민하셔가지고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게임이다. 뭐 그런 거지 뭐.